안녕하세요. 저의 힘들었던 날들을 이겨낸 경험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까지 사업을 해서는 성공을 했지만 어느 순간 제 몸과 마음에는 무서운 병이 찾아왔습니다. 그 심적 고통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것은 지옥과도 같은 생활이었습니다. 밤이면 온갖 상상과 공상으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남편에 대한 신뢰감이 깨어진 후 남편을 끊임없이 의심하는 증상이 생겼습니다. 사무실에 나가 있어도 남편이 의심스러워 불안했습니다. 그렇게 6년이란 세월이 힘들고 외롭게 지나갔습니다. 남편에 대한 의심을 극복하지 못해서 결국 집안에 CCTV를 설치하였습니다. 남편이 기가 막혀 하며 길길이 뛰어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제 눈으로 남편에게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것이 증명되어도 저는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저에게 찾아온 병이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마음이 뭐라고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불안하고 무서웠습니다. 밥맛을 잃어 밥을 먹을 수가 없었고 춥고 어지러웠으며 소화가 안 돼서 소화제를 아침, 점심, 저녁으로 3번을 먹으면서 근근히 생활을 하였습니다. 신경정신과에서 주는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었고 점점 증상이 심해져 갔습니다. 그러므로 매사에 의욕이 없고 음식점에서 음식을 먹을 때도 무엇을 먹어야 할지를 선택할 판단력까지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제가 몸이 아프니까 부부지간에도 갈등이 생기고 자식과도 어려운 문제가 생겨서 가정이 화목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의지한 곳이 병원이었는데 우리나라 최고의 병원인 서울대학 병원에서도 저에게 다가온 마음의 병을 고쳐주지는 못하였습니다. 병원에서 우울증 및 신경안정제 등의 약을 권해주셔서 처음 3, 4개월은 잠을 잘 자다가 5, 6개월이 지나니 약을 먹어도 잠이 안 오고 조금만 움직여도 힘이 들어서 움직일 수가 없고 사람이 바보가 되는 느낌까지 들곤 하였습니다. 그리고 발끝에서 머리끝까지 몸이 너무 아프고 괴로워서 죽고 싶은 생각까지 들곤 하였습니다. 죽을 때는 아파트 19층에서 뛰어내릴까, 약을 먹고 죽을까, 지하철에 뛰어들까, 수많은 쓸데없는 고민까지도 하며 하루하루를 힘겹게 버티며 살아갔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제 조카들이 그렇게 속수무책으로 심신이 죽어가는 저를 새로남 쉼터로 데려갔습니다.
쉼터에 오면 나을 수 있다고 해서 반신반의했지만 제 자신이 너무 절박한 상황이어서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쉼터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눈도 깜빡이지 않고 열심히 강의에 몰두하였습니다. 평생을 돈벌이에만 몰두해서 인생을 살았고 인생은 돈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눈물이 주체할 수 없이 흘렀습니다. 남편에게도 너무 미안해서 용서를 구하며 통곡하였습니다. 그 많은 시간을 낭비하고 이제야 하나님 믿게 된 것이 후회되었습니다. 원장님과 사모님의 강의를 열심히 듣고 매일 성경 공부하고 영하 15도가 넘는 추운 겨울에도 지팡이를 짚고 산행하였습니다. 더 이상 돈을 쫓아가는 생활을 그만두기 위해 잘 되고 있는 사업을 과감히 청산하여 마음에 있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계명대로 살기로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설교가 귀에 들어오면서 마음의 상처가 치유가 되기 시작했고 먹기 싫었던 밥이 맛있어지고 소화가 잘 되며 잠도 편하게 자게 되는 등 그동안 저를 힘들게 했던 모든 증상들이 서서히 회복되면서 암흑같이 어둡기만 했던 마음속에 빛이 비춰지기 시작했습니다. 3개월 만에 완치되어 제 스스로 쉼터를 나가게 됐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한 일은 CCTV를 제거한 것이었습니다. 의심병에서 완전히 해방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온 가족이 웃음이 넘치는 화목하고 행복한 가정이 되었습니다. 요즘 저는 남편과 함께 매일 원장님, 사모님 강의 테이프를 들으면서 2시간 30분씩 도봉산 산행을 합니다. 내려오면서 텃밭에 둘러 정성껏 가꾼 모종에 물도 주고 이쁘게 자란 상추, 쑥갓, 고추, 아욱 등을 수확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원장님, 사모님께서 죽음의 문턱에 있는 저를 살려주셔서 지금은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드리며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병을 가지고 있으시더라도 반드시 회복하실 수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강한 의지와 용기를 가지시면 꼭 회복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약을 끊은 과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3알을 먹다가 12월 8일 날 반알을 끊었습니다. 반알을 끊고 이틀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그래도 약을 먹지 않고 자신과 처절한 싸움을 하며 견뎌냈습니다. 참 힘들었습니다. 이틀이. 12월 15일 반알을 또 끊었습니다. 일주일 만에. 일주일간이 너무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이 고비를 넘고 나니 모든 과정이 수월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약 반알 끊고 나서 이틀 동안을 못 자고 일주일 있다 또 반알 끊고 일주일이 지나고 난 다음서, 그러니까 일주일이 아주 힘들어요. 일주일이 지나고 나니까는 그 다음서부터 하나씩 끊고 또 일주일 있다 하나를 끊는 게 수월하게 끊어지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세 알을 다 끊은 거예요. 물론 여러분들께서도 병을 낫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오셨겠지만 내가 적극적으로 말씀을 듣고 열심히 운동하고 이곳에서 주위 분들과 잡담하지 않고 여가 시간을 여기서 배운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알찬 시간을 보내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회복시켜 주실 겁니다. 내가 증인입니다. 나는 맨 앞자리에 앉아서 한마디 말씀도 놓치지 않고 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면서 마음을 내려놓았습니다. 저의 경험으로 보면 지금 약을 끊은 지가 2년이 되었습니다. 매일 산행을 하면서 주위를 돌아보면 즐거운 마음으로 물소리, 새소리, 상큼한 공기를 마시며 피톤치드를 마음껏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뿜으면서 우울증에 필요한 햇빛을 받아서 세로토닌이 많이 생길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밤에 성경책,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책을 많이 읽으면서 잠이 잘 옵니다. 또 산행할 때도 원장님께서 주신 테이프를 두세 시간 2년 동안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재발도 안 하고 잠도 잘 자고 식사도 잘하고 소화도 잘 되고 아주 행복합니다. 남편 바지갈래를 잡고 막 울었어요. 여보, 나 좀 살려달라고. 나 정말 억울해서 못 죽겠어요. 발끝에서부터 머리끝까지 통증이 오고 여름에도 바카를 입고 있었어요. 추워서. 그리고 밥을 먹을 수가 없어요. 살기 위해서 한 숟갈, 크게 한 숟갈이나 될까요? 이게 차라리 암을 앓는 게 나, 암병을 앓는 게 낫지. 이거 우울증은 정말. 그런데 와서 원장님 사모님 강의 말씀을 듣고 났어요. 그래서 마음을 비우고 이 백지에다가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방에서 시간 산행하고 또 와서 점심 먹고 또 나갔어요.
그리고 나니까는 이제 약 끊기 전에도 소화가 안 되던 게 소화가 되기 시작을 하면서 차츰차츰 나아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근데 주위에서들 얼굴에서 빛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 얼굴 이 피부 톤이요. 아마 그때 여기 계신 분들은 제 얼굴을 보셔서 아실 겁니다. 정말 비참했어요. 그러니까 꽃이 시들면 참 보기가 망하죠. 그렇게 제 얼굴, 거울을 보면은 아, 나는 이제 죽겠구나. 막막하다. 살 길이 막막하다. 이렇게 아프고 이렇게 못 먹고 어떻게 살아요. 그런데 쉼터에 와서 원장님, 사모님 강의 말씀 듣고 또 성경 공부하고 열심히 기도드리고 아주 하나님께 매달렸어요. 아무것도 생각 안 했어요. 내가 아플 때 영지버섯도 데려 먹어보고 홍삼도 먹어보고 또 민들레도 데려 먹어보고 또 뭐가 있죠? 등등 기타 여러 가지 다 소용없더라고요. 우울증에. 그런데 여기 와서 이제 원장님, 사모님 강의 말씀을 듣는 과정에서 치료가 되기 시작하면서 소화도 되고 밥맛도 있어지고 변비도 없어지고 제가 꼭 요 자리에 앉아 있더랬어요. 앞에. 거기서 그렇게 들었어요. 근데 눈 하나 깜짝거리지 않고 원장님, 사모님 강의 말씀을 들었어요. 아주 강의 말씀이 맛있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는 참 우울증이건 암 환자분이시건 간에 하나님께 열심히 매달려서 성경책 열심히 보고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면은 다들 고치시 확신이 있으더라고요. 다른 분들 다 이 어려운 우울증도 고쳤는데 그거 못 고치겠어요? 그래서 이제는 저는 우선이 하나님이에요. 그리고 하루에도 도봉산 등산을 가면서도 옆에서 사람이 듣거나 말거나 이 테이프를 들으면서 원장님 말씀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멘. 그렇고 말고요. <laughs> 그럼 우리 남편이 뭐가 그렇고 말고요. 그러니까 우울증에 대한 우리 원장님 말씀이 지당하신 말씀이셔. <laughs> 그럼 옆에 지나가시던 분들이 막 웃으세요. 좋은 걸 봐도 좋은지도 모르고 행복한지 행복한지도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쉼터에서 원장님, 사모님 말씀을 듣고 나니까 매사가 행복하고 세상에 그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분명히들 고치십니다. 그러니까 아주 하나님께 매달리세요. 예.